안녕하세요. 대전과학기술대학교 간호학과 학과홍보요원입니다. 오늘은 대전과학기술대학교 간호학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재학생 세 명이 자신의 입시 시절 이야기를 해주기 위해 모였습니다. 차례대로 자기소개부터 한번 해볼게요.
수능 전형으로 지원한 스무 살 동그랑땡입니다. 입학하면서 디에스티 사랑장학금을 받았습니다. 수능 등급은 삼 등급이었고 내신은 삼 등급 중반이었습니다.
내신 삼 점 초반대로 수시 이 차 특별전형 일반고 부분으로 학교에 입학하게 된 이십일 학번 정십이각형이라고 합니다.
전문대졸 이상자 전용으로 전적대 학점 환산 점수인 백분위 구십오 점 칠칠 점으로 최초합한 알린이라고 합니다.
그럼 많은 학교들 중에 대전과학기술대학교 간호학과를 선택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제가 대학을 고르면서 가장 초점 맞췄던 부분이 바로 편의성이었습니다. 대전과학기술대학교는 식당가나 편의점 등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고 홍은학사 또한 호텔식의 신설로 지어져 깔끔한 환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또한 간호학과의 경우 취업률은 말할 것도 없고 대전과학기술대학교는 간호학과로 시작해 오랜 기간 동안 졸업생을 배출해 왔기 때문에 수업의 질이나 취업 부분에 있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교는 깔끔한 기숙사와 거대한 도서관 등 공부에 필요한 환경 부분이 크게 발달되었습니다. 이런 좋은 환경이 저에게 있어서 보다 나은 공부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대전과학기술대학교의 다른 과에 재학을 하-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친분이 있던 간호학과 학생이 시험 준비하는 모습을 보고 간호학에 흥미가 생겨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학교에 재학하면서 느낀 장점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저는 저희 학교를 재학하면서 학생을 위한 학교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크게 두 가지를 느꼈는데, 첫 번째는 지도교수제 시스템으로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평생 교수제를 채택하고 있어 병원 입사 시 자소서와 컨설팅 또한 도와주십니다. 두 번째는 학생들과 교수님들 간의 친밀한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강의 시간에 직접 그린 만화 그림으로 저희에게 감동을 주신 교수님도 있었고, 루피 사진으로 저희에게 재미를 주시는 교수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무리 없이 재미있는 학교 생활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간호학과라 하면 학교 내의 장점들도 중요하겠지만 이후에 취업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아웃핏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팔십일 년의 역사 전통을 가졌다는 점이 저희 학교의 큰 장점 중 하나이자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저희 학교 간호학과의 장점은 세 가지로 간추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저희 학교 간호학과가 학년당 인원이 많기 때문에 군기가 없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으로는 타과에 비해서 비교적 가입 가능한 전공 동아리의 수가 많다는 점입니다. 어, 저희 학교 간호학과의 주요 동아리로는 간호탐구생활, 지혜수, 하트세이버, 엔아이에스, 알씨와이, 치매 파트너즈, 따스아리, 바이탈사인, 디에스티 널싱 기자단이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는 제가 아직 일 학년이라 병원 실습을 직접 해보진 않았지만 선배님들과 교수님들의 말씀을 통하여 들은 내용으로 어, 실습을 타 지역으로 나가지 않고 대전권 내에서 모두 참여가 가능해서 타 지역으로 실습을 나가서 발생하는 단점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 간호학과는 실습을 방학 중에는 실시를 하지 않고 학기 중에 모두 실-, 실시를 하기 때문에 방학 중에 학생들이 개인적인 시간을 실습으로 인하여 뺏기지 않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학교 간호학과가 실습을 나가는 병원 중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충남대 병원, 그리고 건양대 병원, 대전성모병원, 근로복지공단 대전병원 등으로 나간다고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 미래의 후배들에게, 입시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또는 대학 입시를 준비하던 과거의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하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저희 학교는 수시 일 차, 이 차, 수능까지 세 번의 입시 기회가 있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저희와 함께 즐거운 학교 생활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희 학교에 오실 미래의 후배님들, 저희 학교는 저희가 말한 것 외에 다양한 시스템도 많고 보다 학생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한 시설들이 많습니다. 걱정 안 하시고 편하게 오셔도 되니 오시게 된다면 좋은 선후배의 관계가 되길 바랍니다. 다들 화이팅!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처음 대학 입학을 준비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저와 같이 대학 생활을 어느 정도 경험해보고 새롭게 입학을 준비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모두 긴장과 설렘이 공존하는 마음가짐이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꼭 모두 좋은 결과 있으셔서 좋은 선후배 관계로 학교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대전과학기술대학교 간호학과를 직접 다니고 있는 학생들의 생생한 경험담을 들어보았는데요. 대학 입시를 준비하시는 여러분들도 마지막까지 힘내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기원합니다.
화이팅!
파이팅!
예.